와, 분수대도 있고 토탈 뭐 한 20유로 정도?
공무원분들은 저와 같은 성향이라는 걸 알고 있습니다.
이런 캠퍼스 라이프를 또 즐겨볼 수 있어서. 네, 안녕하세요. 몰타스토리 장경래 실장입니다. 오늘은 몰타대학교 캠퍼스에 지금 놀러 왔습니다. 몰타대학교 안에 이제 몰타대학 부설어학원도 있기 때문에 저희 학생분들, 특히 이제 공무원 연수생분들도 많이 오는 곳입니다, 여기가. 네, 이쪽에 이제 1층에 상가들이 있고 지금 뒤에 보이는 이런 곳들이 다 기숙사예요. 뒤에 스타벅스도 있고요. 버거킹, 웰비스 마트, 뭐 전자제품 사는 곳, 카페, 뭐 다양하게 있습니다. 대학교 오니까 확실히 이제 이 젊은 열기가 조금 느껴집니다. 네, 이곳이 몰타대학교 부설어학원이에요. 네, 여기로 이제 들어가시면은 이렇게 교실들이 있습니다. 그래서 지금 저희 학생분들은 여기 몰타대학교 부설어학원에서 영어 연수를 하고 계신 공무원분들이 꽤 계십니다. 캠퍼스 규모가 작진 않은 것 같아요. 몰타대학교도 나름 이제 순위권에 있는 학교 중에 하나거든요. 와, 여기 분수대도 있고 너무 좋은 것 같은데? 이런 캠퍼스 라이프를 또 즐겨볼 수 있어서 좋은 것 같아요. 오늘의 목적인 제가 점심시간에 왔습니다. 대학교의 이제 칸틴, 구내 식당에 들어가서 밥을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칸틴 이렇게 당구대도 있고 런치 메뉴 5.70, 8,000원 정도. 가볍게 즐길 수 있는 샌드위치 종류도 있네요. 디저트도 있고 로스트 치킨, 샐러드. 지금 이렇게 해서 토탈 뭐 한 20유로 정도? 이 몰타 사람들이 진짜 좋아하는 키니 음료수예요.
나 저거 먹어봤어. 근데
아, 양맛이다, 양맛. Mac and cheese 맛있다. 네, 이제 학식을 맛있게 먹고 왔습니다. 생각보다 괜찮았어요. 다음에 오신 분들 mac and cheese 추천드립니다. Mac and cheese가 진짜 맛있었던 것 같아요. 이제는 배부르게 밥을 먹었으니까 도서관으로 한번 산책을 가볼까 합니다. 저희 몰타대학교 부설어학원 다니는 학생분들도 여기 도서관에 종종 와서 공부를 하신다고 합니다. 네, 도서관에 지금 다녀왔는데 조용한 분위기라서 일단 촬영을 좀 하기가 어려웠습니다. 여기 오셔서 공부하시는 것도 진짜 좋을 것 같아요. 바로 뒤에가 여기 칸틴이거든요. 칸틴 가셔가지고 커피도 밖에서 사 먹는 것보다 훨씬 저렴하기 때문에 그런 부분들도 장점인 것 같고요. 아무튼 몰타대학교 부설어학원에 오시는 분들은 캠퍼스의 시설들을 즐길 수 있을 것 같아서 좋을 것 같습니다. 안녕하세요. 몰타스토리 장경래 실장입니다. 소개 한번.
공무원 유학휴직으로 6개월 동안 단기 어학연수 나와 있는 이민주입니다.
네. 네, 감사합니다.
그래서 리포터 같네요. <laughs>
<laughs> 네.
박람회를 갔어요.
네네.
강남 코엑스에서 이제 그 전부터 몰타라는 데가 지중해에 있는 작은 섬이다라는 걸 알고 있었는데 어학연수를 하는지는 몰랐거든요.
네네. 네. 네. 아, 그 정도만.
근데 이제 거기 부스에서 원장님을 뵙고 이렇게까지 전문적으로 하는 데는 또 찾기가 어렵겠다 해가지고 그냥 그 자리에서 바로 하겠습니다 하고.
네. 네. 아, 그래서 몰타를 처음에 이제 조금만 알고 유학 박람회 오셨다가 좀 더 자세히 알고 이제 결정을 하게 된 케이스군요.
그쵸. 네. 저는 워낙 오래 전부터 일을 하기도 했고 어린 나이부터 시작을 해가지고 새로운 환경에 대한 니즈가 항상 있었어요.
네. 네. 네.
그전에는 부처에 TO가 없어서 많이 못 왔다가 이제 코로나도 많이 풀리고 저희 과장님께서도 한번 가봐라, 좋은 경험이다 라고 푸시를 많이 해주셔가지고 잘 오게 되었습니다.
네네. 긍정적으로. 네. 지금 몇 개월 되셨어요?
2개월 반을 지나고 있습니다.
지금까지 좀 어떤 것 같으세요?
처음에는 솔직히 너무 경험하지 못한 공간이어가지고 맨날 놀기 바쁘고 외국인 친구랑도 얘기를 이렇게 해보는 게 처음이다 보니까 영어 공부도 하기 바쁘고 했는데 요새는 굉장히 익숙해진 느낌이에요.
네. 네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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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좀 여유가 생겼어요? 네.
어딜 여행 갔다 와도 몰타가 꼭 집 같게 느껴지고 <laughs> 네.
아, 맞아요. 유럽 여행 한 바퀴 돌고 오면 집에 오는 느낌이라고 하더라고요.
약간
지금 우리 공무원 연수분들은 대학 부설어학원으로만 가실 수 있잖아요. 지금 어디 학교의 부설어학원을 다니고 있죠?
저 몰타 University Language School이라고.
네. 오, 발음 좋은데요?
진짜요?
<laughs> 네네.
<laughs> 교환학생도 많이 오고 와세다에서도 오는, 네, 일본 친구들도 많이 왔었고 스페인이나 프렌치나 이탈리아 이렇게 유럽 애들도 많이 오고요.
일본 친구들도 있고. 네. 아, 그래요?
아무래도 대학교 옆에 붙어 있다 보니까 캠퍼스 그런 시설을 굉장히 즐길 수가 있어요.
네네네. 아, 캠퍼스를 같이 좀 즐기고 누릴 수 있는 장점이 있겠네요.
네, 맞아요. 딱히 language school이라고 해가지고 뭔가 거부하는 느낌도 없고 오히려 먼저 와서 너 어디서 왔냐 말도 많이 걸고 그리고 고양이가 엄청 많아요.
네. 네네. 아, 네네. 네. 그래요? 갑자기 대화 내용이 산으로 올라가는 느낌이 드는데.
클래스가 굉장히 많고요. 제일 좋은 게 구내식당이 있어요.
네.
맨날 메뉴도 달라지고 굉장히 가격이 저렴해요.
네.
보통 나가서 먹으면 10유로 이렇게 비싸잖아요.
그렇죠. 10유로 이상 되죠. 네네.
근데 거기는 5.7유로. 제일 비싼 게.
아,
맛도 괜찮아요.
일단 구내 식당이 있다는 게 굉장히 장점이고.
네, 도서관도 이용할 수 있어요.
네. 도서관 가보셨어요?
네, 도서관 가봤는데 소설이나 뭐 시집이나 에세이 이런 게 종류가 딱 있고요.
네. 네.
그냥 자유롭게 앉아서 볼 수 있는.
사실 이제 대학교 캠퍼스에서만 누릴 수 있는 그런 장점이지 않을까.
그쵸?
몰타대학교 같은 경우에 사실 기숙사도 있고요.
네.
따로 뭐 구해서 사시는 분들도 있고, 민주님 같은 경우에 지금 숙소를 어디에 어떤 형태로 살고 계세요?
아, 그쵸. 따로 구해서 살고 있는데요. 지금 스위게에서 살고 있어서 버스로는 한 10분, 15분밖에 안 걸려요.
네. 네네.
근데 그리고 기숙사 사시는 분들도 많아요. 저 같은 경우는 워낙 누군가와 같이 공용 쓰는 게 조금 어려워서 특히 화장실 같이 예민한 부분은 숙소는 아주 만족합니다.
네. 그렇죠.
화장실도 있고 발코니가 진짜 예뻐요.
네.
그 창문을 열면은 지중해 수평선이 딱 늘 보여요.
쫙 보여요? 저희가 현지에서 관리하는 숙소 중에 하나인데 쉐어 형태예요. 근데 방 안에 이제 화장실이 있는 형태에서 민주님은 지금 살고 있습니다.
네. 응.
제가 다니는 이제 몰타 대학교 부설 어학원은 거의 이제 브리티시 분들이 계셔서 영국식 영어를 써요.
네. 네.
근데 이제 처음에는 American English가 많이 달라가지고 아, 조금 어려운데 싶지만 또 사실 듣다 보면 익숙해지는 게, 그리고 굉장히 좋은 점이 discussion을 많이 해요.
네네네. 네. 익숙해지고.
정말 다양한 악센트도 볼 수 있고, 그쵸, 알아보고.
서로 문화도 이해할 수 있고.
응.
한 반에 몇 명 정도가 수업을 들어요?
많을 때는 15명, 적을 때는 8명.
최대 15명? 왜냐, 새로 들어오기도 하고 수료하기도 하고 하니까.
그쵸. 그리고 그냥 안 나오기도 합니다.
그렇죠. 안 나오기도 하고요.
친구들이. <laughs> 근데, 그쵸.
<laughs> 결석 여행 가면은 또 하루 정도 빠질 수도 있고 하니까.
음.
저 비는 어때요?
거의 한국인 분들은 다 공무원 분이시기 때문에 동양인 비율은 일본인 7, 동양인 3 정도.
네. 공무원분들이고. 네.
근데 전체로 해서 서양인이 한 8.
7대 3. 네. 80%, 동양인 20% 정도.
네. 동양인 한 2. 네. 음.
그럼 서양인들은 어디 국가의 학생들이 많아요?
보통은 이제 이탈리아에서 많이 오기도 하고요. 콜롬비아, 사우디아라비아, 프렌치, 스페인에서도 많이 오고.
또 오고 사우디. 전반적으로 유럽 많네요.
그리고 이제 몰타 대학교가 좋은 게 다들 장기로 와요.
그렇군요. 네.
왜냐면 국립으로 하는 거고 아무래도 코스 자체가 좀 더 체계적인 느낌이 있어서 액티비티가 좀 없는 대신에 교육에 좀 중점을 맞춘 듯한 느낌이거든요.
네네. 네. 네.
그래도 적어도 3달은 있지 않나.
사설어학원들은 사실 2주도 있고 한 달도 있고 하지만 대학 부설어학원으로 가는 경우에는 MULS 포함 조금 장기로 있는 학생들이 많은 것 같습니다.
그쵸. 음, 그쵸. 그래서 저는 개인적으로 외국인 친구에 대한 로망이 있거나 아니면은 뭐 클럽이나 술 문화를 별로 좋아하지 않는 편이라 <laughs> 아니 샷바나 시끄러운 걸 별로 제가 귀가 좀 별로 안 좋아요.
네네. 술 문화를 <laughs> 좋아하지 않는 편이라. <laughs> 네네. 시끄러운 거를 알겠습니다.
<laughs> 근데 이제 그거 말고도 몰타는 너무 예쁜 카페도 많고 그냥 공원에서 책 읽는 게 일상화되고 굳이 나는 술 잘 못하고 클럽 같은 거 별로 안 좋아한다 하시는 분들도 저처럼 그냥 골든베이 가서 책 읽고, 그쵸.
맞아요. 선셋 보고 책 읽고.
그냥 갑자기 뛰어들어 수영하고 맥주 한 잔 먹고 하기 너무 좋은, 그래서 저는 여유가 필요 없는 사람이라고 생각했거든요.
맞아요. 아, 그래요?
근데 몰타에 와서 아 이게 진짜 여유구나.
진짜 여유구나. 민주님이 저희 몰타스토리 네이버 카페에 일주일 생활기를 이렇게 올려주시는데 그 글을 보면은 저도 약간 힐링되는 느낌이에요.
네.
네, 진짜요.
진짜요?
그리고 또 이제 몰타의 장점 중에 하나가 유럽 여행.
아, 유럽 여행? 몰타에 오시면 유럽 여행이 거의 제주도 여행이랑 맞먹습니다.
그치.
그냥 이제 백팩 하나 메고 가면은 좀 패션 같은 거 포기를 해야 돼요, 사실상.
네. 네네.
<laughs> 거지꼴로 다니는 게 오히려 좋습니다.
소매치기 안 당하고.
소매치기. <laughs> 몰타를 베이스 캠프처럼 두고 이렇게 이탈리아 3박 4일 갔다가 파리 3박 4일 갔다가 이런 게 너무 좋아요.
그렇지. <laughs> 네. 그렇죠. 주말을 껴서 여행 다니고.
하지만 출석은 빼놓을 수 없습니다.
네.
목, 금, 토, 일 아니면은 토, 금, 토, 일, 월 이게 그쵸.
네. 일, 월 그런 식으로 많이 다니시는 것 같아요.
혹시나 짧게 오시는 분들도 고조섬이나 골든베이나 아니면 코미노 섬이나 아니면 꽃바이마 이런 거 다닐 때 엄청 많아요. 여기가 아주 작은 유럽입니다. 여기 다 있잖아요.
다 집합이 되어 있는.
사실 진짜 다시 잘.
공무원분들은 다들 저와 같은 성향이라는 걸 알고 있습니다. 저도 굉장히 공무원 중에서 외향적인 편이거든요.
네. 네. 아, 네네네.
외향적인 편인 저도 클럽이나 이런 거 별로 안 좋아하는데 다들 몰타 오면은 다 뭐 유흥을 생각하고 오셔가지고 주저하실 수 있어요.
네. 음.
근데 몰타는 자연이 너무 예쁘고 영국식 영어를 배울 수 있는 아주 좋은 기회고 오신 김에 유럽 여행도 할 수 있고 free talking을 할 수 있게 되는 좋은 경험인 것 같아요.
네네.
그리고 케어를 너무 많이 해주시고 항상 원장님이 제 끼니를 <laughs> 걱정해 주시는데 정말 가족이 살고 있는 듯한 느낌의 유학원이고 정말 너무 너무 추천드려요.
맞아요. 네. <laughs> 아, 네네. 감사합니다. 네. 아, 예, 감사합니다.
네.
그러면은 안전하게 복직을 또 하실 수 있도록 <laughs> 저도 응원하겠습니다.
복지. 네.
오늘 인터뷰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